안녕하세요. 서울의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구 년 기해년의 양띠분들 사월 운세를 오방기 점사로 봐드릴 건데요. 양띠분들은 올 한 해 고집을 조금 줄이시고 가시면 그게 본인한테 복으로 되는 한 해가 되실 수 있거든요. 양띠분들 고집 센 분들 엄청 많으시잖아요. 고집만 조금 줄이셔도 본인에게 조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긴다고 하시니까 조금 고집만 눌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십구 세 신미생 분들인데요. 네, 이분들 투자, 제가 저번 방송에서 투자로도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되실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월부터 문서 좋은 계약건이 들어오네요. 사업하실 분들도 좋은 계약을 하실 수 있는 성과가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금전적으로 문서로 돈 버실 분들이 많이, 많이 보이세요. 그래서 자격증도 따실 수가 있고, 그리고 그 자격증으로 돈을 버실 수 있는 분들 보이고, 그리고 투자하셨던 문서를 좀 파셨을 때 금전으로 재미 보실 수 있는 분들이 이십구 세 신미생 분들 많이 보이시네요. 네, 다른 것 쪽으로는 재수를 보실 수 있지만 그 운을 다 받아들이시지는 못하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운이 좋더라고 하더라도 본인에게 있는 안 좋은 액운을 좀 걷어내고 받아보시면 조금 더 운이 크게 들어올 수 있는 경향이 있으니까 신미생분들 그거 꼭 명심하시고, 운이 좀 좋을 때 십이 구설수가 따라 붙을 수가 있어요. 신미생분들 주변 분들하고 마찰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마찰이 조금 더 본인에게 강하게 들어오다 보면 관재까지 걸릴 수가 있거든요. 그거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랍니다. 사월에요. 사십일 세 기미생 분들이고요. 이분들은 올 사월부터 사업은 굉장히 잘 풀려요. 작년까지 조금 힘드셨던 분들은 금전적으로 재수를 좀 보실 수가 있다고 말이 나오고요. 할머니께서 좀 많이 도와주실 것 같아요. 기미생 분들이요. 재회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. 그래서 재혼하실 분들도 보이시고, 아니면 좀 좋아했다가 떨어지신 분들 재회 운이 좀 들어오고요. 귀인도 만나실 수 있고, 사십일 세 기미생 분들 건강 쪽으로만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면 사고수가 보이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셔요. 그쪽으로 조심하시면 사업이나 본인 귀인운이나 괜찮게 들어오시는 한 달이 되실 것 같고, 올 하반기도 굉장히 좋으세요. 양띠분들 중에 기미생 분들 사십일 세. 그리고 오십삼 세 정미생 분들입니다. 이분들도 투자 쪽으로 분명히 금전재수 보실 수 있는 분들 제가 있다고 저번 방송에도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데, 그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는 언제쯤 자기 물건 팔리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내놨는데 좀 안 나가는 문서들 있잖아요. 사월 기준으로 조금 나가실 수 있는 기운들이 들어오고요. 그렇죠. 사주팔자마다 터마다 조금 날짜는 다를 수 있으니까 전화 상담 해보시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셨으면 좋겠는데, 오십삼 세 정미생 분들 분명히 금전재수 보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본인 문서를 어느 가격에 언제쯤 팔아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먼저 상담하셨으면 좋겠고요.
네, 계속 세 번이나 같은 기 뽑는 거 보면 분명히 이번 달부터 금전재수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본인 사업하시는 분들 있죠? 사업운도 많이 풀리실 거고요. 정미생분들 중에 어, 문서 쪽으로가 제일 잘 보여요. 문서로 이득 보실 분들 제일 잘 보이시니까 이동하실 분들 아니면 문서 새로 잡으실 분들 상담 전화 많이 주시고요. 건강 쪽으로는 조금만 걱정되시는 분들이 있네요. 큰 병 아니세요. 그러니까 상반기에 조금만 건강관리 해주셨으면 좋겠고, 귀인도 네, 동쪽 방향에서도 들어오실 거고, 정미생분들이 올 한 해가 굉장히 좋으세요. 양띠분들 중에 금전적으로 재수 보실 분들 아니면 사업하셔서 금전 쌓아가실 분들 보이시니까 자금 관리만 조금 철저히 하시면 본인 빚이 있으셨던 분들도 많이 털어가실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것 같네요. 을미생 분들이에요. 육십오 세 분들이고요. 이분들도 똑같이 금전적으로 제가 재수 본다고 말씀 많이 드렸었죠. 육십오 세 분들. 저번 방송도 한번 다시 참고하셨으면 좋겠는데, 을미생 분들도 사월 달부터 운 많이 열려 있어요. 아직 사업하시는 분들도 좋은 운 들어오니까. 네. 많이 하반, 하향됐던 사업운들도 다시 일어나는 기미가 많이 보이고요. 그리고 을미생 분들이 좀 그, 끈기가 많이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. 본인들 금전적으로 많이 쌓아가는 한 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. 양띠분들 계속 오방신장님이 금전적으로 세게 보여주세요. 그러니까 언제 시기에 어떤 사업으로 돈을 버실지 아니면 문서로 돈을 버실지 본인의 직장운은 어떤지 전화 상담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. 댓글 달아주시면 다음번 오방기 점사할 때 제가 추첨해서 오방기 점사도 봐드릴 테니까 댓글 참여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